때는요 동네에서 까탈스럽다 아주 유명 났었어요. 저, 예.
유명한 동네 깡패요.
아주머니들이 쫓아오나서 우리 애들 때렸은 게 말게 어떻게 하냐고 하면 내가 왜 그랬니?
맥주나 시켜놓으라. 그러니까 내가 하, 학교를 갔다 오면은 보통 동네 아줌마들 세 명에서 다섯 명은 집에 와 있어. 우리 집에 와 있어.
사납고 거칠었던 아들이 지금의 며느리를 만나면서 확 달라졌다고 합니다.
장가 가기 전에 전에 그냥 사람이 착하게 되대.
이 사람 만나서 그랬구만.
그렇게 그렇게 착하더라고요.
이 사람 만나서 그랬어.
착하더라고요. 며느리들 셋이지만 다 잘은 얻었어도 얘 마냥 하는 애는 없어요.
음,
그런 게 나 동네에서 자랑이 회관이 가면 자랑이 그 자랑이요. 우리 며느리 자랑.
음.
봄꽃같이 화사했던 아내를 극단에서 만나 금세 사랑에 빠졌습니다.
항상 제가 가끔 여쭤봐요, 아빠한테. 어떻게 엄마 어디가 좋아서 만났냐 그러면은 그 매번 대답이 똑같아요. 근데 맨날 귀여워서 만났다 그러면서 입가에 미소가 이렇게 귀엽고 착하니까 만났다 그렇게 말씀.
야, 사랑꾼이시다, 사랑꾼.
네, 그, 그런 면에서 사랑꾼.
사랑꾼.
아니 근데 옛날에는 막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어, 싶어 할 정도로 저를 정말 지금 애들 귀여워하듯이 그렇게 챙기고 이뻐했거든요.
여섯 살 연하의 아내와 결혼한 후 자신을 쏙 빼닮은 두 딸을 낳았습니다.